가장 많이 본 뉴스 칠 위 kara의 식신 원정대.
차세대 대표 걸그룹 kara의 평균 나이는 이십일 점 육 세, 평균 키는 백육십삼 점 사 센티미터, 평균 몸무게는 사십사 점 육 킬로그램입니다. 날씬한 몸매 비결은 꾸준히 운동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kara 멤버들인데요.
얼마 전에 시작한 덴마크 다이어트. 덴마크 다이어트를 발표한 후 바로 다음날 어, 오빠 곱창이 땡겨요. 바로 곱창을 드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못 말리는 식성을 자랑한다는 다섯 명의 식신돌. 그렇다면 그녀들의 밥값은 얼마나 나올까요? 먼저 아침 식사를 위해 순두부찌개집으로 간 kara.
항상 오실 때마다 두부 삼겹보쌈 얘는 꼭 먹고요. 순두부찌개 하나씩 다 드시고 어떨 때는 녹두전, 두부구이.
바로 이 두부 삼겹 보쌈! 아침부터 고기가 웬 말이냐 하지만 김기를 쏙 빼 영양 만점! 그런데 얼마나 먹었죠?
두부 삼겹 보쌈 구 인분만 주세요.
구하라 씨하고 니콜 씨가 되게 잘 드세요.
두부 삼겹 보쌈과 순두부찌개까지 kara 다섯 명이 함께 먹으면 약 십오만 원입니다. 점심은 나른한 오후 정신이 확 들게 할 매운맛을 찾아 김포로 갑니다.
워낙 능인들이시고 뭐 늘씬하신데 그래도 생각 외로 많이 드시더라고요.
혀를 내두를 정도로 매운 짬뽕과 쟁반짜장, 그리고 빠지면 아쉽죠. 탕수육까지 약 팔만 원입니다. 춤추랴 노래 부르랴 땀 쏙 뺀 kara의 에너지 보충 시간입니다. 이곳은 니콜 씨 어머니께서 운영한다는 고깃집입니다. 상에 둘러앉은 kara 멤버들, 마음 놓고 먹었지만 계산할 땐 분위기가 달랐습니다. 고깃값이 금값이죠. 오 인분에 약 삼십만 원으로 계산됐습니다. 밤을 새워 이야기해도 모자랄 kara, 이제 신사동으로 가는데요. 걸그룹계의 애주가 kara, 걸쭉한 막걸리 마니아라는군요. 그녀들이 곁들인 안주는 뭘까요? 바로 노릇노릇한 황태구이와 아삭하고 쫄깃한 코다리 콩나물찜입니다. 시중에 남겼을지도 모를 그녀들의 흔적들도 보이는데요. 이곳에서의 술값은 약 삼십만 원 정도로 계산됩니다. 이대로는 집에 가기 아쉬운데요. 이 차로 싱싱한 조개찜까지! 밤늦도록 쌓여간 kara의 밥값, 하루 식비는 약 백만 원, 일주일 식비는 약 칠백만 원, 일 년이면 약 삼억 원!
왜 그렇게 다이어트를 하는 이유는 지금도 그러니까 그전에도
먹는 만큼 눈물겨운 다이어트를 감행하는 kara. 그녀들의 귀여운 먹성이 가장 많이 본 뉴스 칠 위를 차지했습니다.
더 많은 뉴스를 원한다면 go to enews twenty-four dot net.